나 힘들어.
늘릴 수 없을걸?
나 뭐 마리오 카트를 5시간이나 하고 있어.
나는 마리오 카트 7시간째야. <laughs> 가자. 재밌었다.
다음엔 사람을 더 많이 데려오자.
마무리합시다.
재미가 있었다.
재미가 있었다.
갈게. <clears throat> 뭐지? 자, 이거 끝나자마자 전화가 왔어요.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어? 이상한 데 가는데?
아, 앵보님 오셨네.
뭐야?
야, 앵보야.
뭐야? 어.
야, 너 나한테는 그렇게 하는데 왜 앵보한테 저래? 너 뭐야?
보름달이 아니지만 찐모 콘텐츠가 어쩔 수 없이 진행 중이라서 부루마블 중인데 <laughs>
아끼야! 미령의 몸에서 나가라! 또 미뇽 괴롭힌다 또 아끼가. 아이고!
두 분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꼭 들어야 하는 말들이 있거든요.
뭔데?
두 분이 제게 그 단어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예. 뭔데요?
뭔가 딱 들었을 때 뭔가 해주고 싶은 칭찬 없으신가요?
아끼야! <laughs> 미령의 몸에서
<laughs>
잠깐 물러거라!
아끼야 썩 꺼져라!
오케이, 알았다.
자, 해줘. 제발.
미쳤다.
아이씨.
그냥 정신이 나갔다. 애가 평소와 다르게 정신 나사가 살짝 꺾어진 것 같다.
듣고 생각나는 게 있을 거예요. 왜냐면 오늘 제가 그 호칭 방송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번씩은 불러드려야 되거든요.
아, 예. 아.
딱 들었을 때 뭔가 이 말이 해주고 싶네 하는 걸 말씀 주시면은 제가 오늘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요?
네.
오, 근데 비방인데?
아. 그거 비방이잖아.
듣고 딱 이렇게 생각나는 걸로 해주세요.
아, 그럼 첫 글자가 뭐예요, 혹시?
아니, 일단 이걸 듣고 그 약간 칭찬 비스무리에 딱 드는 생각, 내가 생각하기에 이 말 해주고 싶다 하는 것만 대부분이야 미션 통과하거든요. 자, 갑니다.
근데
<laughs> 앵보 오빠. 세노 오빠.
아끼야! 미령의 몸에서 나가라! 아, 저 재미없어!
야! 너 미녀!
아끼야, 저 재미없어, 진짜!
진짜 노잼이야 진짜!
나도 같아! 나도 하기 싫어! 나도 같아!
이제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이러면 안 되잖아! 이거 우리 가족이잖아, 우리끼리 그러면 안 되잖아!
야!
진짜 그래도 너도 여자니까 사실 내가 이런 말하기 좀 그런데 진짜 밥맛 떨어져.
내가 이런 얘기는 잘 안 하고 싶거든? 나 이 얘기는 꼭 해야겠어. 개토악질 나와, 진짜.
야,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식구고 아무리 그래도 내가 지금 이 악물고 하는 거 뻔히 알면서 내가 진짜 미츄 들어와서 단 한 번도 너네한테 이런 말 한 적이 없잖아.
그러니까 토악질 나온다는 거지, 임마.
그러니까 계속 하지 말았어야지.
아니, 지금 처음으로 이 소리를 하는 건데 단 한 번도 사적인 자리에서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아니, 그럼 아싸리 처음 만날 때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던지,
저 진짜 이런
그래, 빌드업을 하던가.
그러면. 그래!
계속하지.
너야말로 가족끼리 이러는 거 아니야.
맞아, 임마! 아, 가족끼리 뭐 칼부림 나, 잘못하면 진짜!
그래, 아니 가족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왜 가족을 만드냐고.
너무 족같아.
가족잖아.
아, 이 새끼들 너무 같아요, 진짜.
야, 그래서 너 뭐 듣고 싶은데? 뭐가 듣고 싶은 건데?
그래, 천천히 얘기해봐.
아,
뭐에 그 어떤 거를 우리가 말해줬으면 좋겠는지 약간 은근슬쩍 내비쳐봐.
그러니까 뭔가 딱 그 여자아이가 이런 워딩을 썼었을 때 드는 생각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야, 첫 글자라도 얘기해줘봐.
아, 이거 말하면 애들이 인정 안 해줄까 봐.
아, 일단 얘기해봐, 일단 얘기해봐.
잠깐만, 와중에 럭키님께서 사랑한다고. 감사합니다, 럭키님.
아니, 럭키가 버릇을 잘못 들인 거라니까.
아, 웅니. 웅니.
럭키가 애를 이상하게 만들어 놓잖아.
<laughs>
애 버렸어 진짜.
와, 망했어.
어떡해. 아니 다 망했어. 뚜껑 열었잖아 지금.
아니 오빠들 씨발놈들아. 아니 진정해봐.
오?
아니 뭔가 드는 생각이 있잖아. 아, 진짜 개뜨겁네 얼굴 진짜.
말했잖아, 토악질 나온다고.
그러니까 개토악질 나온다고.
야, 내가 여기가 지금 세 번째 걸리거든, 이 단어 듣기를. 첫 번째로 통과시켜준 사람이 노을님이고, 두 번째로 통과시켜준 사람이 수루짱이고, 세 번째로 통과시켜준 사람이 너네들이니까 제발 제발 한 번만 해줘라.
어.
진짜 제발.
아니, 거기는 가족이 아니잖아. 우린 가족이잖아.
그래.
아니지, 야, 수루짱도 가족이야.
수루짱은 대표지. 비즈니스 사이인 거고.
세노야, 나 지금 싱싱미역이야. 나 지금 술 마셔서 싱싱미역 상태니까.
우리의 마음은 왜 생각을 안 해주는 거냐고.
야, 니 맘만 있냐? 니 맘만 있어? 우리 맘은 어딨어?
그래, 우리 해초될 것 같아.
그러니까 니 맘만 챙겨? 우리 맘은 왜 안 챙겨?
아니, 앙.
아?
어?
딜해.
딜해 그래.
아니 킹빠 소리 했잖아. 이 정도면은.
그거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잖아!
<laughs> 아, 그러면 진짜 진짜 뭔가를 하면은 이거를 해줄 의향이 있는 거야?
어. 뭐 네가 어떤 걸 들고 오냐에 따라 다르지.
서로의 뭐 딜이 되면.
회사에서 너네들 앞에서 엉덩이 흔들어줄게.
어.
아이, 그래, 우리가 원하지 않.
아, 그건 우리가 싫어한다고!
<laughs> 아, 괜찮잖아.
뭐가 괜찮아?
어제 다 부러워하는데.
너 빵댕이 흔들 순간 바로 걷다 댐프시로 갈길 수밖에 없어 진짜.
나 타코키 바로 날려.
아니 아무리 그래도 <laughs> 상냥하게 대해줄 수 있잖아.
뭐가 아니야 뭐가!
너가
네가 지금 네가
상냥.
지금 말하는 게
상경하는데 안 하잖아 지금!
너 되게 폭력적이야 지금.
그래! 너 지금 민영이라는 폭력을 우리한테 가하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진짜
사이버 폭행이야 이거!
뭘 원해? 원하는 걸 말해. 그거 해주고 내가.
돈이죠.
우리 오리지널 의상 하나씩만 만들어줘.
<coughs>
우린 그거면 좋게.
야, 아니면 우리 그걸 하나 사줘라. 우리 그 오마카세라도 한번 사줘라 야.
미친 새끼들.
좋다.
인당 8만원짜리 내가 저렴한 데 알거든?
아, 앵보방.
와, 이 새끼 참. 아, 이 새끼 내 성격 까먹었나 보네 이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아니 내가 진짜 너네들 만나고 처음으로 오빠 소리 한대. 이거는 어느 정도 그냥 좋게 좋게 봐줄 수 있는 거잖아.
너가 좋은 소리 안 하는데 어떡해.
<laughs>
네가 지금 온몸에 폭탄을 뚫뚫 메고 지금 빌딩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어 지금? 어?
아, 근데 나 취했어. 나 취했어. 너 자꾸 심한 말 하지 마. 너네 다 서운해.
그래, 넌 지금 말에 그냥 칼을 휘두르고 있다니까?
그래. 너 지금 눈 감고 칼 휘두르고 있는데.
아, 씨, 빨리 해줘. 모르겠고. 아, 모르겠고 빨리 해줘. 미친놈들아. 그냥 해.
야, 이 새끼 이거 봐봐.
아, 그냥 해줘.
너 안 되겠다. 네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우리는 3시간이고 4시간이고 안 해줄 수밖에 없어. 이 통화는 지속될 수밖에 없다고.
아니 진짜.
그래, 야, 나 시계 풀게 하지 마. 야, 근데 미녕아, 너 눈 가리고 지금 칼 휘두르고 있어갖고 우리가 지나가다 베었어.
아, 진짜.
우리가 지금 너 아무 잘못 없다고 지금 우리한테 얘기하는 꼴이야.
아니 솔직히 윈윈 하자. 그럼 나중에 내가 너네도 이런 일 있으면은 나도 해주지.
아니, 윈윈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해주냐고 임마!
<laughs>
애초에 이런 일이 있으면 나 너한테 안 가.
야, 나도 가기 싫었어. 근데 어떡해. 친구가 없는데. 어떡해.
근데 민영아 그거 알아? 너가 그 얼마 없는 친구마저도 지금 잃고 싶게 만들고 있어.
<laughs>
<laughs>
그러면 야, 너 이거 하면 대체 니한테 뭐가 좋은 거야?
오빠. 아니 씨, 이걸 해야 넘어갈 수 있다니까. 지금 신 주루마블 중인데 여기 딱 걸려버려서 어쩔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뭘
이 소리를 듣기 전에는 넘어갈 수가 없어.
세 글자 뭔가를 얘기해주면 되는 거야?
어어.
갈매기!
1억이!
삼겹살!
가까이 왔어. 그래, 세 글자까지 왔으니까 이것만 해도 크게 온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어린 뭔가 여자애한테 딱 말하기 좋은 칭찬 있잖아.
아, 그래? 아, 가엽다, 가여워.
<gasps> 진짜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아,
알아, 알고
정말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얘기한 거야. 알고 얘기한 거야.
아, 오케이, 알았다.
진짜 다 왔어!
오케이. 가렵다.
아! 진짜, 아니, 아, 진짜, 오오오.
어어어어어! 가볍다!
아, <laughs> 진짜 아니야. 아니야. 정말 앵보세노야. 진짜 다 왔어. 진짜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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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해주면 내가 회사에서 너네에게 내 발로 뛰어다니면서 다가가지 않을게.
어. 어. 맞아. 야, 이거 할 거면 너 마작 배워서 우리랑 마작 쳐.
좀 한데.
마작 칠게 진짜.
오?
알겠어. 알겠어.
오?
내가 마작 배워서 마작 한 번 칠 테니까 진짜
오?
한 번, 아니, 한 번 안 되지.
한 번 더.
계속 쳐야지.
마작을 못해도 우리와 한 달 이상 치기.
오케이, 그러면 너네가 부를 때 진짜 개 족같은 컨텐츠, 무슨 진짜 개 열받는 컨텐츠, 개 빡치는 컨텐츠여도 다 그냥 뿌리치고 무조건 달려갈게.
오? 어, 요건 좀
이거는 좀
한 번씩.
달콤한데?
진짜 완전 개 열받는 컨텐츠, 약간 사람 머릿수만 채워야 된다 혹은 개 똥바지 해라 이런 것도 내가 뛰어갈게.
오? 미녕이 요즘에 유튜브 잘 나오는데 조회수.
쓱 한번 써야겠는데?
똥바지로 1회씩 내가 양쪽으로 각자 뛰어갈게.
오?
헉, 앵보야.
어?
보름달 퍼레이드를 하는 거야.
와!
잘하지 마. 야, 그건 안 돼.
와, 기가 막혔다. 이거지.
와, 보름달 퍼레이드 다 미치지 그냥.
완전 여기 에버랜드 되는 거야.
꺼져라 그냥. <laughs> 그죠? 아, 근데 나 지금 매몰 비용이 너무 아까워. 지금 너네한테 몇 분을 썼는데 내가. 아, 그럼 오빠 소리 듣지 말던가 씨. 오빠 소리는 다 했는데 이거 지금 그냥 넘어가는 거 너무 아까워.
아니, 우리도 듣고 싶지 않았어.
아니, 오빠 소리도 뭐 제대로 안 했으면서 중간중간 욕하고.
아니야, 솔직히 다른 여자 스트리머였으면 니네 했잖아. 이 새끼들 개열받네 진짜.
걔들은 평소에 너처럼 행동을 안 하니까.
나는 그래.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너 평소에 우리를 얼마나 괴롭혔는지 이제 너 뼈저리게 반성하지?
내가 평소에 아주 짓궂었구나.
너가 한 거 반의 반도 안 하고 있어 지금 우리.
그러니까 협상 물을 좀 제대로 들고 오라고요.
자, 오케이, 협상.
예.
진짜 원하는 거 1회씩 출연하겠습니다. 아무리 날고 기고 막 하는 막 그런 거라도 제가 진짜 출연하겠습니다.
보름달 퍼레이드로다가
아이 씨발, 그건 아니지.
왜?
<laughs>
아니 원하는 거 다 해준다며.
왜?
아니 지금 즐기고 계시잖아요. 무슨 소리예요?
아니 지금 보름달 퍼레이드보다 18 퍼레이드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요. 욕두문자 퍼레이드라고요 지금.
네.
오케이, 뭘 원하세요? 제가 맞추겠습니다. 제가 맞춰드릴게요.
저희는 계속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보름달 퍼레이드 우리 각자 영상 하나씩 찍게 해주세요.
꺼져라. <laughs> 아니 진짜 씨.
아, 못 꺼지죠.
그러면 우리는
아, 이러면 좀 계속 이래요. 그러면 저희. 예.
우리 계속 이러고 있을 거야.
앵보 오빠.
아니 수요 없는 공급을 자꾸 주면은 저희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 지금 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있어요 지금 민영님.
앵보 오빠, 세노 오빠.
그럼요.
아!
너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 장난인 줄 알아?
너 안 되겠다. 너 우리가 지금까지 미녕이 오냐오냐 해주니까 너가 지금 이래도 괜찮은 것 같지?
아,
너 안 되겠다 넌.
야 아니면 그거, 야 그거라도 해줘라.
어떤 거?
그 올드보이 성대모사 해주면 안 되냐?
내가 개가 될게. 너가 짖으라면 짖고 꼬리 살랑살랑 꼬리 살랑살랑 꼬리 살랑살랑. 내가 개가 될 테니까 한 번만 해주라. 진짜 단 한 번만 해주라. 내가 개가 될게. 월월 월월 꼬리 살랑살랑 꼬리 살랑살랑.
야, 난 좀 마음에 드는데 형님?
<laughs> 그럼 빨리 해줘.
아 근데 시간이 늦었다. 앵보 갈까 이제 우리?
아니 이 새끼.
늦긴 했다.
나 오늘 마리오 카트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갈라고.
그래 가.
아니 근데 이게 세노는 가라 하고 앵보는 마음에 들었다니까. 앵보가 한마디만 해주면 나는 괜찮은데.
나 밥 사줘.
나도.
그럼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해주고 갈게.
오케이.
그러니까.
먼저 말한 사람한테 선착순 한 명으로다가 밥 사드림.
뭐?
어향가지 사드림.
귀여워! 귀여워!
<laughs>
나 했어! 나 했어! 나 어향가지 좋아해.
성공.
아유, 어향가지에 영혼을 팔다니.
예! 너 사준 다 했다!
앵보야 고맙다.
너 사준 다 했다!
아유.
앵보야 내가 살게. 앵보야 고마워.
어향가지에 영혼을 팔다니.
앵보야 고맙다.
아유, 이럴 수가.
아우 더러운 들.
나이스!
야, 앵보야, 그러면.
어향가지 먹는다.
야, 앵보야.
어?
마카보다 고생했다.
어향가지 얻어먹었으니까 뭐 됐지 뭐.
한 조각만 줘라.
아니 당연하지. 그럼 내일 볼까요 그러면?
내일 보죠. 가세요. <laughs> 가세요.
<laughs> 아 재밌었다. 미녕이 저거 한 번 더 걸려갖고 우리한테 통화 한 번 더 해달라고 했으면 좋겠다.
롤로롤로로. 그래, 또 했으면 좋겠다. 알겠습니다. 그럼 저기 내일 뵙겠습니다.
예, 내일 뵙도록 해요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예, 예.
네.
예, 예.